여러분 혹시 동조 현상이라는 사회적인 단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 동조 현상은요, 집단의 압력에 의해서 개인의 행동이나 태도를 변화시키는 사회적인 현상을 말합니다. 우리는 겨울철에 이 동조 현상의 대표적인 예를 바라보게 되는데요. 바로 롱패딩입니다. 능동고에서 하교하는 친구들을 살펴보게 되면요, 우리 친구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10명 중에 절반 이상은 롱패딩을 입고 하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은 동조 현상은요, 세상의 모든 현상이 그렇듯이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장점부터 살펴보게 되면요, 이 동조 현상으로는 많은 사람들의 이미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개인적으로 우리가 검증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주변에 온라인 쇼핑몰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옷을 사거나 아니면 물건을 살 때 물론 수많은 기준으로 수많은 온라인 쇼핑 중에 하나를 선택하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그 많은 기준 중에서 상품평이 좋고 많은 온라인 쇼핑몰을 택하여서 물건을 구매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상품평이 많으면 많을수록 사람들은 이 물건이 또 이 옷이 많은 사람들에게 선택받았고 또 검증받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상품평을 중요하게 여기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구매 버튼을 누르고 또 개인적인 경험상 이렇게 구매한 제품은 실패할 확률이 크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동조 현상에도요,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교육부에서 이 왕따 현상을 그렇게 없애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여전히 왜 학교에서 왕따 현상이 근절되지 않고 있을까요? 바로 이 동조 현상 때문입니다. 왕따 당하는 아이의 편에 서게 되면 자신도 집단으로부터 따돌림 당할 것이 두려워서 그 친구가 나에게 특별한 잘못을 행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친구를 왕따시키는 일에 동참하는 겁니다. 인터넷 댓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기사가 하나 쓰였습니다. 그리고 그 기사의 댓글들을 살펴보니까 온통 부정적인 댓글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어떤 한 사람이 그 부정적인 댓글로 만연한 그 댓글창에 긍정적인 댓글을 하나 쓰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입에 담지도 못할 인신공격성 욕들이 쏟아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요, 자신의 의견과 달라도 침묵하거나 아니면 어쩔 수 없이 동조하는 편한 방법을 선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동조 현상은요, 개인의 의견이 묵살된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묵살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매장당합니다. 어떤 사람이 용기를 내어서 소신 발언을 한번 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 사람은 사람들에 의해서 용기 있다며 박수를 받을까요? 아닙니다. 박수는커녕 따가운 눈총을 받고 불이익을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동조 현상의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버가모라는 지역은요, 우상 동조 현상이 만연한 곳입니다. 버가모 길거리를 가게 되면요, 거리마다 즐비한 이교 신전과 목상과 우상을 너무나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버가모 지역은요, 소아시아 다른 그 어떤 지역보다 우상 동조 현상이 만연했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버가모 지역 사람들의 삶과 우상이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버가모 사람들은요, 어떠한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을 때 언덕 위에 지어진 웅장한 제우스 신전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들은 제우스가 신들의 왕이고 또 모든 신들과 관계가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우스를 섬기면 모든 일이 다 잘 풀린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집안에 크고 작은 일이 있을 때마다 그들은 부지런히 제우스 신전으로 올라갔습니다. 또 버가모 사람들은요, 질병에 걸리면요, 의사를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치료의 신인 아스클레피오스 신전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치료 방법이 조금 독특합니다. 치료를 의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뱀이 합니다. 일단 환자가 찾아오게 되면요, 사제들은 칠흑같이 어두운 방 안으로 환자를 안내해서 깊은 잠에 빠지도록 유도를 합니다. 그리고 환자가 잠이 들게 되면요, 사제들은 뱀을 풀어놓습니다. 그러면 그 뱀이 잠들어 있는 이 환자의 몸 위를 기어다니면서 치료의 능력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오늘날 이해하면 전혀 이해가 안 되는 치료 방법이지만 이 당시는요, 먼 거리에서 원정을 올 정도로 이 아스클레피오스 신전이 굉장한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버가모에서요, 가장 성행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참여했던 우상 숭배는 바로 황제 숭배입니다. 이 버가모시의 황제 숭배는요, 당시 소아시아 그 어떤 도시와 견주어도 버가모시의 황제 숭배에 대한 열정을 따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로마의 눈에 이 버가모 도시가 얼마나 예뻐 보였을까요? 그래서 로마 정부는요, 다른 도시와 달리 이 버가모 도시에만, 이 버가모 도시를 다스리는 로마 총독에게만 특별히 칼의 권세를 주었습니다. 이 칼의 권세가 있는 버가모 로마 총독은요, 로마의 허락 없이 언제든지 사형을 언도할 수 있었고 집행할 수 있는 막강한 권세를 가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기독교인들이 이교신들뿐만 아니라 황제 숭배를 거부하게 된다면 기독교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다른 도시는요, 기껏해야 겁박하고 감옥에 가두고 고문받는 정도였습니다. 정말 안 되겠다 싶으면 로마 정부에 문서를 보내서 허락을 받고 사형을 집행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버가모는요, 완전히 이야기가 다릅니다. 다른 도시와 달리 너무나도 쉽게 기독교인들에게 사형이 언도가 되고 집행이 되었다는 겁니다. 실제로 버가모는 기독교인들이 흘린 피가 마를 날이 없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버가모에 살고 있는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하루하루 두렵고 불안과 이 공포와 싸우면서 하루하루를 지냈을까요? 이에 예수님께서는요, 그들의 불안과 두려움을 덜어내시기 위해서요, 오늘 본문 12절과 같은 모습으로 버가모 교회를 방문하십니다. 우리 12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버가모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지금 온화하고 부드러운 어린 양의 모습으로 버가모 교회를 방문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오히려요, 좌우에 시퍼렇게 날이 선 검을 든 채 버가모 교회를 방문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이 모습을 통해서 두려움과 불안에 떨고 있는 버가모 교회 성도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지금 던지고 있는 걸까요? 간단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불안해하지 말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은 로마 칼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검의 권세보다 강해 보이지만 실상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검의 권세는 기세 등등하고 그 권세 앞에 설 자가 없고 그 권세를 저항할 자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요, 당신의 미쁘시고 선하신 뜻에 따라서 로마 황제의 권세 앞에 버가모 성도들을 잠시 맡기셨을 뿐이지, 예수님께서 힘이 없으셔서 권세가 로마 황제보다 약하셔서 버가모 교회 성도들을 강탈당하시거나 빼앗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언제든지 마음을 먹고 로마를 향하여서 칼의 권세를 거누면, 이 말씀의 권세를 거누면 로마는 언제든지 지도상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불안해하지 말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검의 권세를 보고 붙들어라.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사는 현실에서는요, 지금 제가 말한 것처럼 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권세를 붙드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돈의 권세, 힘을 가진 자들의 권세, 이권을 가진 자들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권세보다 더 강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권세가 이런 세상 권세들 앞에서 맥을 못 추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답은 아니죠. 지금도 말씀의 검의 권세는요, 여전히 살아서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바대로 이 세상과 우리의 삶 전체를 이끌어가고 계시다는 겁니다. 비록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 세상의 권세가 커 보이고 높아 보이는 그 순간이라 할지라도 그 권세도, 그 순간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권세 아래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권세 밖에서 일어나는 일은, 주님께서 모르는 그 일은 이 세상에 단 0.1%도 일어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권세의 능력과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능력이 이 세상을 편만하게 영원토록 다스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불확실한 미래로 인해서 더 이상 염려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 안의 불안은요, 우리로 하여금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준비하게 만들기는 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불안의 장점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실제 일어날 가능성이 희박한 일을 가지고 과도하게 불안해하거나 염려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저는 고등부 사역 현장에서 이 진리의 말씀이 얼마나 귀하고 중요한지를 뼈저리게 깨닫습니다. 이상하게 중학교 때 잘 나오던 친구들이요, 고등학생만 되면 교회를 잘 안 나옵니다. 왜 안 나올까? 그래서 아이들하고 이제 이야기를 해보면요, 여지없이 학원 선생님과 상담을 했습니다. 여러분, 학원 선생님들은요, 어떻게 하면 이 아이를 학원에 등록시킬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학부모를 설득해서 자녀를 학원에 등록시킬 수 있을지 그 방법에 대해서 도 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선생님들을 제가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요, <laughs> 선생님들이 쓰는 방법 중에 대표적인 방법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상담 받으러 온 학부모님과 아이의 마음속에 작게 자리 잡고 있는 불안을 증폭시킵니다. 선생님이 말하는 겁니다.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자녀가 너무 뒤처져 있는데요.
이대로 가다가는 원하는 대학 못 갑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데 어느 학부모가 어느 학생이 안 넘어갑니까? 10중 8구 대부분은 넘어갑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그 친구에게 전화가 옵니다. 목사님, 저 학원 시간 옮겨서 교회 못 나올 것 같아요. 제가 한두 번 경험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이들도 그렇습니까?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집값은 천정부지로 올라가지, 물가도 올라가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막막합니다. 경제적으로 안정되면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과 불안이 없습니까? 아니요. 각자 나름대로 불안과 두려움을 마음에 품고 우리 모두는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권세 앞에 내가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이 세상 그 어떤 세상 권세도 저항할 수 없는 그 말씀의 권세가 내 인생을 강하게 붙들고 가장 선한 길로 지금 이 순간에도 느껴지지 않고 보여지지는 않지만 인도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희는요, 이 말씀의 검의 권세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이 말씀의 이 검의 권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떤 일로 불안과 두려움이 몰려올 때 내 인생과 우리 자녀의 인생이 말씀의 권세 안에 있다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마음속에 쓰나미처럼 몰려왔던 불안과 두려움의 권세는 힘을 잃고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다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요, 숨 좀 잠깐 쉬겠습니다. <laughs> 제가 굉장히 천천히 설교를 해야지 마스크를 썼으니까 이런 다짐을 하고 올라왔는데도 힘드네요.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요, 예수님의 칭찬입니다. 우리 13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어디 사는 것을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위가 있는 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단에 거하는 곳 죽임을 당할 때에도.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이름을 굳게 잡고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그들의 신앙을 칭찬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예수님의 칭찬은요, 성경 다른 어떤 곳에 나오는 예수님의 칭찬과 격이 다른 칭찬입니다. 한글 성경을 보게 되면요, 단순히 내 충성된 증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헬라어 성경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의 충성된 나의 증인 안디바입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는요, 나의라는 소유격을요 두 번 쓰시면서 나의 충성된 나의 증인. 여러분, 이게 지금 무슨 의미입니까? 버거모교회 성도들을 향한 남다른 애착을 지금 예수님께서 보이고 계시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주님의 이름을 끝까지 붙들었던 버거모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의 자랑거리, 자부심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칭찬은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버거모교회 성도들을 대표해서 이 칭찬을 받은 인물은 순교자 안디바입니다. 그런데 이 안디바 앞에 붙은 이 호칭이 무엇이죠? 충성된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안에서 이 충성된이라는 호칭은요, 누구에게 붙은 호칭인 줄 아십니까? 바로 예수님께 붙은 호칭입니다. 계시록 1장 5절을 살펴보게 되면 예수님을 지칭할 때 이 앞에 충성된이라는 호칭이 붙습니다. 지금 예수님께 붙은 이 영광스러운 호칭을 지금 누구에게 붙어줍니까? 안디바, 그뿐만 아니라 버거모교회 성도 전체에게 지금 충성된이라는 호칭, 이 영광스러운 호칭을 붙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목사로서 한 가지 듣고 싶은 칭찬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목사님 설교 잘하시네요, 목사님 찬양인도 잘하시네요, 이런 게 아닙니다. 어떤 거냐면, 목사님을 볼 때마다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이 칭찬을 듣고 있다는 상상만 해도요, 마음이 기쁘고 설렙니다. 그런데 아무도 저에게 이 칭찬을 <laughs> 해주질 않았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했는데 뭐 오는 게 있겠죠? <laughs> 그렇다면 여러분, 도대체 버거모교회 성도들은요, 어떤 특별한 점이 있길래 이 격이 다른 예수님의 칭찬을 받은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힌트는요, 안디바 이름 앞에 붙은 이 충성된이라는 호칭을 살펴보면 우리가 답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충성된이라는 단어는요, 사실 이 원어의 의미로 살펴보게 되면 신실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실함은 무슨 뜻이죠? 제가 국어사전을 살펴보니까 믿음직하고 착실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신실함은요, 국어사전에서 말하는 이 신실함의 의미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신실함이 가장 잘 드러난 것이 어디냐면요, 하나님의 구원 사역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수천 년의 시간이 지나도 수많은 악의 방해에 부딪혔어도 당신의 구원의 약속을 취소하거나 변경하지 않으시고 약속하신 그대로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신실함입니다. 그렇다면 성도의 신실함은 무엇일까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견디고 신뢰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신실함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요, 신실함으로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격이 다른 칭찬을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왜 놀란 줄 아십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안디바가 순교했기 때문에 격이 다른 칭찬을 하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40일 금식기도 했다고 나의 자부심이라며 칭찬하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무언가 대단한 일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만 붙어있던 영광스러운 호칭으로 불러주신 것도 아닙니다. 그저 주일날 말씀 듣고 일주일을 말씀대로 살아보겠다고 결단했을 뿐인데, 그 약속의 말씀을 놓지 않겠다고 결단했을 뿐인데, 그런 나를 향하여서 지금 예수님께서 격이 다른 칭찬을 우리에게 쏟아붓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그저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면요, 부끄럽고 죄송스러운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사실 익숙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정한 믿음은 우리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말씀의 눈으로 우리 자신을 살펴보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의 눈으로 우리 자신을 살펴보게 되면요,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여전히 연약하고 매일매일 넘어지고 보잘것없고 볼품없는 삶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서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를 예수님께서 너는 나의 자부심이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약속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지금 하늘에서 예수님께서 그런 우리를 바라보시며 격이 다른 칭찬을 쏟아붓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라기는요, 오늘 이 예수님의 격이 다른 칭찬의 말씀을요, 이 인간 한성일 목사가 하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성령께서 여기 앉아있는 각자 각자 모든 성도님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주셔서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동력을 얻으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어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살펴볼 점은요, 예수님의 책망입니다. 이 격이 다른 칭찬을 받은 버가모 교회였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책망은 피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받은 책망은 무엇일까요? 우리 15절에서 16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속히 임하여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여러분, 버가모 교회 안에요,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니골라당의 가르침은 무엇일까요? 니골라당은요, 이렇게 주장합니다. 신앙의 절개만 지킨다면 그 어떤 죄를 지어도 괜찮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죄 안에 어떤 게 포함되어 있냐면요, 우상숭배와 황제 숭배입니다. 이 마음속으로 신앙의 절개만 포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들의 모든 죄를 다 눈 감아주시고 모른 척 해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니골라당의 매혹적인 가르침에 많은 버가모 교회 성도들이 속수무책으로 넘어갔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요, 버가모 교회 안에 그 어떤 사람들도 그들에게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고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저 그들을 방관하고 앉아 있었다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께서요, 이 부분을 질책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질책하고 계시는 걸까요? 마태복음 18장을 살펴보게 되면요, 교회 안에 죄를 범하는 이 형제가 있을 경우에 이 나머지 구성원들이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그 방안이 나옵니다. 먼저 형제의 죄를 발견한 그 형제는요, 그 형제, 죄를 범한 형제를 찾아가서 죄로부터 돌이킬 것을 1대1로 권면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형제가 죄로부터 돌이키지 않잖아요. 그러면 두세 사람을 함께 대동해서 그 형제에게 찾아가서 죄로부터 돌이킬 것을 권면하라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형제가 돌이키질 않잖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교회의 이름으로 그 형제를 권면하고 죄로부터 돌이킬 것을 말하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형제가 돌이키지 않잖아요. 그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방인과 세리처럼 여겨라. 여러분들, 이방인과 세리처럼 여긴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 끊어버리라는 겁니다. 제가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죄를 범한 형제가 있을 때 세 번이나 찾아가서 그 형제를 권면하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이유는요, 그 형제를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큰 겁니까? 아니면 세 번까지 참았다가 끊어버리라는 것에 예수님의 강조점이 있습니까? 어디에 있는 거죠? 바로 전자에 있는 겁니다. 지금 마태복음 18장의 이야기는요, 이 예수님의 마음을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세 번이나 찾아가고 온 교회 공동체가 기도해서 그 형제를 살리는 일에 온 힘을 쏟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마태복음 18장에서 발견할 수 있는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동일하게 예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16절입니다. 여러분, 16절은요, 가정법으로 쓰였습니다. 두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회개하라는 문장하고 그러하지 아니하며 내가 네게 속히 임하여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이 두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법에서 이 뒤에 나오는 문장은요, 사실이든 거짓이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뒤에 나오는 문장을 과장하면 과장할수록 앞에 회개하라의 의미가 강조가 됩니다. 예를 한번 들을까요? 제가 아들에게 밥 먹어, 안 먹으면 앞으로 밥 안 줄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강조점은 어디 있죠? 밥 안 줄 거야가 아니라 밥 먹어에 있습니다. <laughs> 밥을 먹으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밥 먹으라는 말을 더 강조하고 싶잖아요. 그럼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뒤에 문장을 과장하면 되는데요. 밥 먹어, 안 먹으면 맴매 맞을 줄 알아. 또 앞에 문장을 더 강조하고 싶잖아요. 밥 먹어, 안 먹으면 집에서 쫓아낼 거야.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뒷문장이 과장되면 과장될수록 아들에게 밥을 먹이고 싶어하는 저의 마음이 덩달아서 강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임하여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여러분, 지금 이 가정법의 문장에서 예수님께서 강조하고 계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입의 검과 싸우리라가 아닙니다. 뭐죠? 회개하라는 겁니다. 니골라당의 가르침에 빠져있는 자들을 찾아가서 돌이킬 것을 권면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단순히 회개하라가 아닙니다. 뒤에 어떤 문장이 나옵니까? 쉬운 성경을 살펴보게 되면 그 의미가 더 사는데요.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속히 가서 내가 갖고 있는 칼로 그들을 칠 것이다 라고 강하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회개하라고 지금 글자로 쓰여 있지만 이 회개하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집니까? 단순히 지금 무미건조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요, 타는 듯한 안타까운 마음으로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회개해라. 가서 니골라당의 가르침에 빠져서 죽고 있는 형제들을 살려라. 그들을 찾아가서 돌이킬 것을 권면하고 그들을 위해 부르짖어라. 지금 예수님께서 버가모 교회들 성도들을 향하여서 절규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은요, 주일날 예배당에 앉아있는 우리에게도 향해 있지만요, 동시에 코로나 때문에 믿음을 잃어버리고 주저앉아 있는 영혼들에게도 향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에서 4년 동안 사역을 했는데요, 우리 교회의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게 무엇인 줄 아십니까? 교회를 나오든 나오지 않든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사역했던 교회 중에 우리 교회는 자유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깨달은 사실은요, 이것 때문에 어쩌면 우리 예수님께서 마음 아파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요, 죄에 빠진 영혼을 품고 기도하고 권면하는 것이요, 이게 인간의 힘으로는 도무지 안 됩니다. 물론 흉내는 낼 수 있습니다. 내가 목사니까 영혼을 위해 의무감에 기도할 수는 있습니다. 의무감에 연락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한 마음으로 영혼을 불쌍히 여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의무감에 하면요, 오래가지 못합니다. 금방 지치고 금방 멈춥니다. 오로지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이 목사의 마음을 강타할 때 내가 얼마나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마음에 무심했는지를 깨닫고 회개하게 되고, 그제서야 비로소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 진심으로 간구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사랑으로, 우리 안에 있는 긍휼로, 우리 안에 있는 자비로 우리가 연락하고 기도하는 것 아닙니다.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주님과 같이 아파하면서 그 영혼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러할 때 영혼을 바라보시면서 아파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속 시원케 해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 밤에요, 영혼을 바라보시면서 안타까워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마음을 구할 때 마치 하나님께서 기다렸다는 듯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남편을, 아내를, 자녀를, 우리 구역원을, 내가 담당하는 학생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오늘 이 밤에 누리시고 그 영혼을 바라보시면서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은혜가 오늘 이 밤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